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K드라마 홀대하면서 총 시청시간 티빙에 졌다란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이 관련 기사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우리나라 연예산업에 가장 문제가 되는 한국 기자들의 수준을 따져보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면 모든 데이터가 딱 맞아들고 정확한 팩트에 기반한 기사 같지만 정말 심각한 한국 컨텐츠 산업의 위기를 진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시험을 보는데 우연히 찍어서 정답을 맞추고 있는 기사입니다. 가끔 지금까지 저희 채널 영상을 따라오지 못한 몇몇 시청자들이 이런 댓글을 답니다. NETFLIX가 왜 자신들이 투자한 K컨텐츠를 홀대하나, 말이 안 된다. 그런데 요즘 전 세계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자신들에게 가장 유용한 SNS를 제공한 회사를 남의 나라 것이라도 힘으로 뺏으려고 하고, 자국의 고용을 늘리기 위해서 거의 반강제로 자동차 공장과 반도체 공장을 자국에 지어야 한다며 우리나라의 고용 창출을 빼앗는 이상한 일들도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이상한 구조에 미국이 장악하고 있는 글로벌 OTT 또한 당연히 자국의 컨텐츠를 보호하기 위해서 타국의 컨텐츠를 홀대하는 것은 아주 당연합니다. 특히 NETFLIX는 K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엄청난 성공으로 전세계 글로벌 OTT 1강 시대를 이어가고 있고 K드라마의 IP를 엄청나게 확보하면서 아시아 시장에서도 막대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징어 게임, 지옥, 지금 우리 학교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더 글로리까지 엄청난 국제적인 성공을 이루면서 전세계 NETFLIX 시청자의 60%가 K드라마를 볼 정도로 K드라마의 입지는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러다 작년 4월부터 NETFLIX가 전세계 NETFLIX 순위 집계 방식을 미드와 1애니에 유리하게 바꾸면서 시청시간으로는 1위이지만 표면적으로 1위를 하지 못하는 K드라마가 엄청나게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라마의 퀄리티를 떠나서 킹더랜드는 시청시간으로 12주 연속 1위였으나 새로 바뀐 순위 집계 방식 때문에 1위를 4주밖에 하지 못했고, 이번에 눈물의 여왕 또한 12주 연속 누적 시청시간 1위였으나 전세계 통합 1위는 단 한 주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눈물의 여왕의 12주간 누적 시청시간은 6억 시청시간에 가까워 미드 위쳐와 스페인 드라마 종이의 집 시리즈를 능가했습니다. 과거 순위 집계 방식으로 12주 연속 눈물의 여왕이 전세계 통합 1위였다면 전세계 언론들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을 것이고 유럽에서도 언론의 찬사에 힘입어 시청률이 더 올랐을 것입니다. 혹자는 예고편을 올리고 드라마 광고를 하는 것이 무엇이 중요하냐고 반문하지만 할리우드가 블록버스터 영화를 만들고 막대한 예산을 들여 영화 광고를 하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하는 것과 같이 무식한 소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국내 언론에서 기사가 하나 올라왔는데 이 엉터리 기사를 살펴보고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기대에 너무 못 미친다. 막대한 제작비와 화려한 캐스팅으로 관심을 모았던 더 에이트쇼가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내면서 넷플릭스가 뭇매를 맞고 있다. 천우희, 류준열, 박정민 등 화려한 캐스팅을 앞세워 지난달 공개한 더 에이트쇼는 공개 첫 주 누적 시청시간 170만 뷰를 기록했다. 이는 살인자 이응난감, 경성크리처, 마스크걸 등 앞서 공개한 작품들의 절반 수준이다. 지난 1년간 공개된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중 하위 5위에 해당하는 수치다. 2주차 시청수는 480만 뷰를 기록하며 비영어 드라마 주간순위 1위로 올라섰지만 누적 시청수와 누적 시청시간 역시 이전 드라마에 한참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다. 호불호 반응 속에서 결국 흥행에 실패했다는 평가다. 더 에이트쇼는 8명의 인물이 8층으로 나뉜 비밀스러운 공간에 갇혀 시간이 쌓이면 돈을 버는 달콤하지만 위험한 쇼에 참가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더 에이트쇼는 공개 전 목숨을 건 게임을 소재로 한 오징어 게임과도 비교되며 주목받았으나 공개 이후에는 도식적인 캐릭터와 지나치게 자극적인 설정 등으로 비판을 받았다. 글로벌 평점 플랫폼 로튼토마토에서도 신선도 지수와 팝콘 지수가 각각 67%와 50%를 기록 실망스러운 평점을 받았다. 넷플릭스는 더 에이트쇼에 해당 30억 원, 240억 원이 넘는 제작비를 투자한 것으로 전해진다. 기대작이 뭇매를 맞으면서 넷플릭스가 사상 처음으로 1일 총 사용시간에서 티빙에 밀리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토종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가 넷플릭스보다 총 시청시간을 앞선 것은 처음 있는 일이다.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지난달 28일 기준 티빙의 총 사용시간은 250만 10시간으로 넷플릭스를 꺾고 1위에 올랐다. 총 사용시간뿐만 아니라 일평균 이용자도 티빙과 넷플릭스의 격차가 크게 줄고 있다. 같은 날 티빙의 일평균 이용자는 217만 명을 기록했다. 넷플릭스는 230만 명이다. 지금까지 20만 명 이상 벌어져 있던 티빙과 넷플릭스의 일일 사용자 격차가 13만 명까지 좁혀졌다. 기대작이 흥행에 실패한 넷플릭스와 달리 티빙은 선재없고 튀어 등 히트 드라마 컨텐츠에 프로야구 컨텐츠까지 힘을 실으면서 넷플릭스를 맹추격하고 있다. 제가 이 기사를 엉터리 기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더 에이쇼가 시청시간과 뷰가 예전 넷플릭스 오리지널보다 못하다라고 기사에서 말을 하지만 그 이면을 살펴보면 이 드라마는 과거 K드라마 오리지널과 현재 미드와 비교해서 보이지 않는 차별을 받았습니다. 과거 넷플릭스 오리지널 K드라마는 기본적으로 유튜브 공식 홈페이지에 예고편은 올려줬지만 작년 더 글로리 이후로 K드라마 오리지널은 아시아와 남미 정도 외엔 전혀 예고편조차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이 드라마는 유럽에는 단 한 국가도 예고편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방영 또한 넷플릭스 오리지널인데도 불구하고 차별을 받았습니다. 넷플릭스가 밀고 있던 브리저튼 시즌3를 이틀 먼저 공개를 해서 이슈를 끌어서 플리스 패트롤에서 1위를 선점했고, 심지어 유럽에서는 하루 늦게 이 드라마를 공개해서 이슈를 분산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미드 브리저튼 시즌3 흥행에 K드라마가 영향을 줄까봐 넷플릭스에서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것밖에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 티빙이 넷플릭스를 시청시간으로 앞섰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이면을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티빙은 이번에 KBO 프로야구 중계권을 확보해서 프로야구 모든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티빙이 드라마 콘텐츠로 시청시간에 넷플릭스를 이긴 것이 아니라 프로야구 중계 때문에 시청시간으로 이긴 것입니다. 어쨌든 넷플릭스가 티빙에 뒤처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너무 노골적인 미드와 이렌이 밀기 때문에 한국 시청자들이 K드라마의 국제적 인기로 애국심을 발휘해 넷플릭스를 의리 시청하고 있었던 시청자들이 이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한국 시청자들은 오징어 게임이나 더 글로리가 전세계 1위 드라마라는 자부심으로 넷플릭스가 꼭 우리나라 OTT처럼 열광적으로 시청을 해준 것입니다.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뛰기 때문에 토트넘이 꼭 우리 구단처럼 느껴지며 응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넷플릭스가 한국 시청자들의 이탈을 의식한 듯 옛날 인기 한국 영화들을 엄청나게 한국 넷플릭스에 풀고 있습니다. 뒤늦게 한국 시청자들을 잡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위에 말했듯 한국 시청자들은 의리 시청자들이 대부분입니다. 넷플릭스가 지금처럼 미드와 이레니 위주로 넷플릭스를 운영한다면 한국 시청자들은 결코 넷플릭스를 고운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넷플릭스의 행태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엉뚱한 시각으로 기사를 내보내고 있는 한국 기자들의 시각이 계속되는 한 넷플릭스의 K 콘텐츠에 대한 행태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